부산 남구 고동골로 이십구 문현베스티움 상가 백십일 동 백십 호에 위치한 거목부동산에서 이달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문현베스티움은 칠백사십삼 세대 총 열 개 동으로 구성된 단지로 총 주차 가능 대수 칠백육십사 대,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이고 준공은 이천십구 년 사월입니다. 입지 환경도 살펴보겠습니다. 지하철 이 호선 문현역 역세권에 문현교차로, 동서고가도로, 도시고속 번영로 등 광역교통망이 잘 형성되어 있고 마트, 영화관, 백화점 등 최고 인프라에 부산시민회관, 자성대, 서면 은행나무길 등 다양한 문화공간과 금정산 인접으로 쾌적한 자연환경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. 문현초등학교와 문현여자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. 문현초등학교가 오백삼십 미터 거리, 문현여자중학교가 삼백사 미터 거리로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문현베스티움 대표부동산, 거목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오일 육삼오 공구구공 번으로 연락주세요.